롤바는 탈부착이 간단한 다기능 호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거보롤바입니다. 거보롤바는 5분 안에 탈부착이 가능한 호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적재함 문을 열고 롤바를 적재함 앞쪽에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6개의 연결바를 딸각 소리가 나도록 끼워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끼워줍니다. 거보 롤바의 가장 큰 장점은 가벼운 중량으로 쉬운 분해, 조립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을 닫아주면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측면을 개방하여 상차, 하차, 크레인, 지게차 사용이 가능합니다. 낮은 차폭으로 바람의 저항이 적어 연료비가 절감됩니다. 지하 주차장 출입이 가능하고 성인 혼자 탈부착해도 10분이면 충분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전용 갑바 및 그물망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는 그물망과 갑바와 다르게 훨씬 더 좋은 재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전용 텐트가 있습니다. 간단한 설치가 가능한 텐트로 캠핑도 같이 즐기세요. 낚시를 즐기시는 사장님들한테 정말 추천드립니다. 텐트 설치가 쉽고 빠르고 간편한 거보롤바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월드 블로그로 오세요. 오늘도 지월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